네, 그럼 잠시 울산광역시 심민령 혁신산업국장님 만나서 해상풍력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네, 고맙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네, 오늘 이렇게 행사에 참석을 해주셨는데요. 해상풍력 사업의 비전 어떻게 보시나요?
지금 그 풍력이 그린 뉴딜의 중심입니다. 유럽 같은 경우에는 고정식 풍력이 꽃을 피우고 있다면은 어, 환태평양을 중심, 특히 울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부유식 풍력이라는 새로운 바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 중심에 우리 울산이 자리 잡고 있고, 특히 우리 울산은 어, 세계적인 중화학의 어떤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, 세계 제일의 울산 현대중공업이라든지 세계 육 위의 미포조선 등을 비롯한 그 중공업이 아주 발전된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걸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천삼십 년 환태평양에서 부유식 풍력의 허브 도시가 되는 그런 비전을 천천히 실현해 갈 계획입니다.
그러면 울산시가 앞으로 해상풍력 발전에서 어떤 협업들을 진행해 나가실 예정이신가요?
부유식 풍력은 우리 울산만으로는 될 수가 없습니다. 터빈이라든지 그 다음에 부유체라든지 하부 anchoring이라든지 매니지먼트라든지 모든 게 국내에 있는 풍력을 하는 기업들이 몽땅 다 와서 함께 협업을 해야만이 큰 시너지를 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는 조율하고 그 다음에 좋은 작품을 만드는 그런 리더 역할을 해서 우리 울산이 선도해서 대한민국의 부유식 풍력을 이끌어 가겠습니다.
네, 앞으로 울산시가 해상풍력 발전의 중심 도시로 거듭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